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대한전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한전선이 일단 첫 번째, 오늘 좀 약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거는 뭐였다? 네, 시가가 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시가가 뜨지 않았고, 이렇게 고점을, 이때 전고점을 타이트하게 보면은 18260이거든요. 근데 오늘 시가가 18250이었어요. 그럼 못해도 갭, 그러니까 전고점 위에서 시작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사실 뭐 아무리 못해도 뭐 18,300원 위에서는 좀 시작을 해 줘야겠죠. 그래서 보면은 돌파 시도했다가 이제 그대로 밀리는 거죠. 오늘은 사실 뭐 시장이 좀 밀려 내려간 부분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오늘 확인할 수 있었던 건 결국 이 구간이 뭐다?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뭐 대한전선에서도 뭐 수없이 많이 말씀드립니다만, 어제는 뭐예요? 선택받은 하루였다라는 거죠. 네. 오늘은 누가 선택받았어요? 오늘 로보스타가 선택받았잖아요. 네. 뭐 오늘 뭐 로보스타 뭐 이슈 있었나요? 딱히 없었거든요. 근데 상한가 갔어요. 왜? 뭐 선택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좀 일반적으로 좀 위와 같이 좀 흘러가는 부분이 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결국 뭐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재료가 필요하다. 예, 재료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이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뭐 단기적인 실적 변동성 구간이 이제 3분기에 형성이 되고, 이제 4분기부터는 본격적인 구조적 개선 구간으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됩니다. 3분기는 매출 9천억, 영업이익 한 300억 수준으로 예상이 되고요. 수익성은 좀 제한될 가능성이 있는데, 과거에 수주한 저마진 프로젝트 매출이 이번 분기에 반영이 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번 분기가 그 저수익 프로젝트의 뭐다? 마지막이다. 네, 마지막 구간이다라는 거. 4분기부터는 완전히 이제 그림이 달라집니다. 국내 영광, 낙월 해상풍력 내부망, 북미향, 초고압 케이블 매출이 본격 이제 반영이 되면서 대한전선의 이익 레벨이 눈에 띄게 올라설 전망이고요. 초고압 해저 케이블 매출만 하더라도 2.6, 그죠? 2.6. 네, 매출이 2,600억, 작년 대비해서 35%가량 증가하는 예상이 되고요. 또 하나 주목해야 될 부분은요, 북미 시장의 회복입니다. 수주 잔고가 이미 1,000억을 넘었고요. 3분기부터 시공 일정이 다시 본격화되어 어쨌든 간에 이제 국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수요 둔화로 성장이 좀 제한적이었는데, 중동과 싱가포르향 수출이 수익성 방어의 역할을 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대한전선의 전체 수주 잔고는요, 3.3조, 그 중에 초고압 해저 케이블 비중이 무려 30%가 넘습니다. 이 외에도 HVDC 투자가 빠르게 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신규 수주의 단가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4분기부터 내년 1분기가 구조적인 turnaround 구간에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북미와 유럽향 고수익 프로젝트 매출이 늘고요. 28년 완공 예정 해저 케이블 2공장 증설까지 진행 중이에요. 이 공장은 설계, 제조, 시공을 통합한 턴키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게 됩니다. 즉 수익성이 높은 사업 구조가 완성이 됐다라는 뜻이고, 2027년 이후에는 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 서해안 HVDC 프로젝트랑 해상풍력 해저 케이블 교체 수요에도 직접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구조적 성장 모멘텀 덕분에 대한전선의 중장기 성장 궤도는요, 여전히 보다 가파르게 과거와 다르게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뭐 단기적인 실적 부진은 나올 수 있어요. 단기적인 실적 부진은 나올 수 있습니다만 그거는 말씀드린 대로 뭐예요? 그냥 단기적인 부분이에요. 어차피 이제 구조적인 성장에 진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건 단순 상승과 하락도 당연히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것보다 우리가 좀 더 큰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음봉은 좀 아쉬운데 어쨌든 17,000원 저항 구간 넘어오고 그 다음 돌파 시도를 너무 빨리 해줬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셔도 저는 무방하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구간이 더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근데 오늘은 또 미중 분쟁이라든지 뭐 전반적으로 좀 억눌리는 부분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기에는 조금 힘이 붙이지 않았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